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어, 판매방, 판매방 전방문 열어봅니다. 음, 오늘 이십구 일이기 때문에 이구공일, 이구공이 이렇게 코노피튬으로 어, 모둠으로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또, 음, 또 합식분으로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양이 또 푸짐하게 담겨 있는 모듬 포트 이렇게 포함된 구성으로 가고요. 이구공이도 데칼코마니처럼 비슷하게 푸짐하게 예쁜 것 심겨져 있는 모듬 포트 이렇게, 음, 조금씩 구성은 다르지만 비슷하게 구성이 되어서 conophytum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구공삼, 이구공사는 어, lithops 좋아하시는 분을 위해서 lithops로만 이렇게 오체니아, 어, 멋진 군생 한 가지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이구공삼은 아주 아주, 어, 주먹, 애기 주먹만한 큼지막한 왕 lithops, 음, 넘버도 있고, 요것은 아우캄피의 그 종류로 대형종, 종, 대형종의 그 lithops, lithops 모든 lithops 군생을 이렇게 포함시켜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이제 하나하나 찬찬히 보여드릴 텐데요. 어, 가격은 각 구성별로 삼만 원씩 되겠습니다. 배송비는 삼천 원이 따로 있고, 어, 두 개 이상 하시거나 오만 원 이상 하시면 무료 배송이 되니까 잠시 보관도 가능하니까, 어, 그렇게 참고하시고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구공일 요렇게, 어, 각도를 맞추고, 어, 요것은 대부분이 이제 롤피 실생들 요렇게 메인 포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롤피들이, 어, 소형종이지만 색감이 굉장히 예쁘고 또 아주 물들 때는 형광빨강 아주 새빨갛게 물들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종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롤피들의 실생이기 때문에 어떤 것은 선으로 무늬가 그려진 것도 있고, 어떤 것은 또 점으로 무늬가 그려진 것도 있고, 살짝 초록색도 있고 납작한 것도 있고, 어, 마름모도 있고 육각형도 있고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실생들이 심겨져 있는 포트인데요. 사이즈는 요게 시-, 전체, 전체로, 전체로, 어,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고, 사이즈는, 어, 소형종이기 때문에 사이즈는 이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 각각 열, 열여섯 개, 열여섯 개 개체가 심겨져 있고요. 뭐 삼 두짜리도 있고 사 두짜리도 있고 일 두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구석에는 이렇게 옵살모필름 낑겨서 키우면 이렇게 낑겨서 키우는 또 맛이 또 있더라고요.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그냥, 어, 주려고 했던 물을 혼자서 벌컥벌컥 마시고 아주 아주 이제 엄지손톱만하게 혼자 크는 그런 경우도 있고, 음, 대부분, 대부분 이렇게 낑겨 있어도 잘 자라기 때문에 하나 정도 이렇게 낑겨서 키워보시라고 이렇게 심어서 구성을 해봤고요. 두 번째는 마호가니, 마호가니인데 요것은 <clears throat> 반짝반짝하고 약간 진한, 진한 초록 색감, 뭐 카키 색감, 그런 색감이 좀 독특한 그런 마호가니 같고요. 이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커다란 성체, 성체라고 볼 수 있는 큼지막한 마호가니 이렇게 같이 포함시켜서 보내드리고요. 어, 발송할 때는 이름표 다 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 이것도 피시포름이 실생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두 어, 핑크꽃이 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주 아주 각진 모습도 예쁘고 사이즈도 뭐 소형종으로 크는 것이 아니고 큼지막하게 예쁜 얼굴로 잘 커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피시포름이 실생 오두 군생 같이 가고요. 요것은, 어, 엔, 엔코케렌세라고 하는, 음, 탄틸룸 종류인데요. 요것은 좀 작게 사두가 심겨져 있지만 워낙 소형종이기도 하고, 어, 물도 물에 이제 저면을 확 해주시면 또 큼지막하게 키우시면은 조금, 어, 예쁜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각진 모습이 아주 아주 예쁜, 어, 소형종 conophytum 엔코케렌세 이렇게 같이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 <laughs> 이것은, 음, 그 상처가 살짝 있지만 오두 군생이고요. 꽃이 아주 아주 예쁜 그 에르니아눔입니다. 에르니아눔이, 음, 테일러리아눔 뭐 이렇게 점박이, 어, 빌로봄들을 약간 더 포괄적으로 크게, 어, 아우르는 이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에르니아눔, 어, 약간 테일러리아눔도 닮아있는 그런 모습인데 라인도 예쁘고 색감도 밝고, 어, 기존에 제가 이제 봐왔던 테일러리아눔과는 조금 다른, 어, 그런 종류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에르니아눔으로 보내드리는데 이렇게 오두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요게 또 꽃이 핑크꽃이 아주 아주 예쁩니다.
그 에르니아눔 종류 중에서 그 핑크꽃이 어, 이렇게 순수하게 그냥 어, 흐릿한 뭐 그런 얌전한 핑크꽃도 피기도 하고 아주 쨍하고 야한 그 진한 색감의 핑크꽃이 피기도 하니까 음, 또 아주 예쁜 꽃이 피, 펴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에르니아눔 오두 군생 포함시켜서 하나 보내드리고요. 요것도 요것은 스킨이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의 또 핑크꽃이 예쁜 어, 루고사입니다. 루고사가 또 맨들맨들 하면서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어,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공, 국민 코너 중에서 무난하게 키우기 수월하고 예쁜 모습에 속하고 이것도 이제 키우다 보면은 큼지막하게 크는 대형종으로 가기도 하니까 이렇게 잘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굴수가 그래도 음, 팔두, 팔두 사이즈 이렇게 육 센티미터 포트에 어, 심겨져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숨겨져 있는 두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루고사까지 어, 이구공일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아, 화분, 화분은 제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같이 포함시켰던 화분 또 한 가지인데 사이즈 음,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요것은 약간 자주빛, 음, 팥죽색, 팥죽색 수기 공방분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 이구공이 번인데요. 이구공이 번 요것도 데칼코마니처럼 똑같이, 어, 롤피 교배종들이, 음, 롤피 실생들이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 개수는 열여섯 개가 심겨져 있고요. 일 두짜리도 있고 삼 두짜리도 있고 뭐 오 두짜리도 있고 여러가지 이제 모양과 무늬와 색감과 머릿수가 조금씩 다른, 어, 열여섯 개 개체가 심겨져 있는 모든 포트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도 옵살모필름 한 가지가 귀엽게 이렇게 심겨져 있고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포트에 요렇게, 요렇게 사이즈 대략적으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메인으로 모든 포트가 한 가지 가고요. 요것도 이렇게 카키 색감의 화분, 똑같은 크기의 화분이 한 개 가고요. 그리고 이것은 이제 마호가니인데 아주 조금 밝은 색감의 그린색, 그 이구공일 번에 비하면 색감이 조금 차이가 있고, 어, 느낌이 살짝 다릅니다. 일 번은 반들반들하고 이 번은 약간 보송보송한 느낌이 드는데 안타깝게도 살짝 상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색감도 예쁘고 키우는데 상처가 있어도 별 무리가 없이 잘 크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구성해, 어, 포함시켜서 보내드립니다. 대신 옆에 피시포르미가 같이 가는데 이구공일에 이렇게 포함됐던 것보다 두수가 많습니다. 어, 이구공일은 오 두였고요. 요것은 칠 두, 팔 두, 구 두, 작은 두수까지 합쳐서 구 두, 아홉 두, 어, 군생이니까 그래도 이구공이 구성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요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젠 연두빛깔 옵살모필름 요렇게 요렇게 큰 성체 같이 가고요. 그리고 여기는 그 앵겔리케 종류가 한 가지가 갑니다. 색감이 굉장히, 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두, 칠 두 군생인데요. 사이즈는 조금 작지만, 음, 진한 팥죽색 그런 색감으로 보아서 꽃색도 진한 빨강 아니면 보라색 꽃이 피지 않을까 혼자 이렇게, 어, <laughs> 추측을 해보면서 고급종 앵겔리케 이렇게 같이 포함돼서, 어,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살짝 보송보송한 느낌이 예쁜 에스피 코노피튬 이렇게, 어, 구 두짜리 군생 이렇게 같이 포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구공이도 이렇게, 어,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 이구공삼 번. 이구공삼은, 어, 리톱스 종류로 이렇게 구성을 해봤는데요. 이것은 아우캄피에 굉장히 큼지막한 사두 군생입니다. 사이즈 이렇게, 어, 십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고요. 큰 것은 삼 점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에 가까운, 어, 그런 큼지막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삼 점 오 센티미터가 넘는, 어, 큼지막한 크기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사 센티미터가 가까운데 화면상으로는 왜 작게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사, 사 센티미터에 가까운 아주 큰 왕 리톱스가 가고요. 여기도 똑같이 화분이 하나가 가는데, 어, 노랑 색감 옐로우, 어, 육 센티미터 높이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원통 모양의 화분.
그리고 또 초록색감 쌍두 레슬리의 초록색 버전 어, 알비니카 이렇게 쌍두가 예쁘게 심겨져 있고요. 요, 요 합, 요 알비니카 어, 리톱스 보내드리고요. 요것은 그 카라스 몬타나 종류 중에서 에버란치라고 하는 굉장히 고급종에 속하는 음, 뭔가 이렇게 냄비 속에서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듯한 그런 무늬를 가진 독특한 무늬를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예쁘고 크고 사이즈가 튼, 좋고 튼실한 성체 에버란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에도 이제 줄리 리톱스 중에서 줄리 중에서 브룬네아라고 하는 어, 넘버가 있는 고급종 리톱스 하나 포함해서 보내드립니다. 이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꽃을 피우고 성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이즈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샬리콜라 통창, 요것도 사이즈가 어, 아주 작지 않고 큼지막한 크기의 쌍두, 어, 창도 아주 멋지고 예쁜, 음, 샬리콜라가 약간 국민 코노 리톱스 중에서 살짝 인기가 없는 샬리콜라라고 하더라도 요렇게 예쁘게 샬리콜라를 어, 키우기는 어렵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쁜 샬리콜라 쌍두 같이 보내드리고요. 요것도 샬리콜라 초록색 버전 요렇게 한, 어, 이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크기고요. 색감이 아주 아주 예쁘고, 어, 이것도 통창에 속하는, 어, 샬리콜라 그 초록색 버전 말라치테, 말라치테라고, 음, 불리는 리톱스 이렇게 구성해서 이렇게 이구공삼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구공사, 이구공사도, 음, 리톱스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어, 요거 첫 번째로 메인이 되는 첫 번째는 요것은 그 오체니아나라고 하는, 음, 약간 무늬가 독특하고 약간 공룡 얼굴? 악어 느낌? 그런, 어, 파충류 느낌? 조금 독특한 그런 리톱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색감이 아주 아주 초록초록한 예쁜 리톱스입니다. 음, 오체니아나 중에서 초록색 버전을, 어, 아쿠아마린이라고 하는데, 아쿠아마린보다는 살짝 조금 더 진한 색, 약간 카키 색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아, 아쿠아마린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어, 오체니아나보다 색감이 굉장히 초록 색감으로 예쁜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리톱스 군생이, 음, 이만큼까지 키우기가 만만치 않은 시간과 노력과 정성과 공이 들어간 것이니까 예쁘게 봐주시고 아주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 다음 여기도 이렇게 살짝 밝은 그린 색감의 화분 한 개가 같이 포함시켜서 가고요. 어, 작은 리톱스나 conophytum 심기 좋은 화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그, <clears throat> 음, 진한 밤 색깔의 레슬리입니다. 레슬리인데 사이즈가 또 왕 리톱스라고 불릴 만큼 큼지막한 크기 예쁩니다. 이렇게 어, 예쁜 리톱스. 그 다음은 카라스 몬타나 탐 레드인데, 어, 통창은 아니고, 어, 오렌지색 붉은 색감이 나는 카라, 카라스 몬타나 이렇게 성체, 성체로 하나가 가고요. 이 센티미터가 넘는 사이즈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줄리 브룬네아라고 불리는 줄리 변종 아주 아주 진한, 어, 브라운 색감의 그 선이 라인이 굉장히 예쁜, 어, 고급종 리톱스가 한 개가 포함이 되고요. 여기는 또 테리컬러 쌍두 아주 아주 회색빛 톤의, 어, 어, 나름 또 굉장히, 음, 잔잔한 도트가 예쁜 그런 리톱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테리컬러 쌍두가 가고 요것도, 음, 샬리콜라 같은데 색감이 아주 아주 예쁩니다. 오렌지빛이 살짝 도는 예쁜 샬리콜라 리톱스 이렇게 포함시켜서, 어, 이구공사 이렇게, 어, 구성되어진 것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네 개 세트를 보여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구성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